이천십이 년도에 그 전부터 어, 기운이 너무 빠지고 시간만 나면 눕고 이런, 이래서 병원을 가서 진료를 해보니 갑상선 기능 저하라는 그런 진단이 나왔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약을 복용하면서 그때는 맨발 걷기를 몰라서 어, 올림픽 공원이고 요 근처 산, 청계산 이런 거를 많이 걸어 다녔어요. 무수히. 근데 이제 갔다 오면 많이 피곤하고 그래도 그렇죠.
그때는 신발 신고 다닌 거죠. 어, 어, 어.
그래서 이제 어쨌든 병을 좀 어, 나아보려고 열심히 했는데 별 차도가 없었어요.
그때 약은 계속 드셨고요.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도니까 팔 년, 구 년을 먹었는데, 네.
구 년 전에 어, 약을 먹었다. 어,
그 이제 약 먹는 것도 많이 힘들더라고요. 귀찮기도 하고 자꾸 잊어버리고. 어, 그래서 진료 일, 어, 일 년에 한 번씩 갈 때마다 이 약 좀 언제 끊어지냐. 그래도 아, 그건 평생 먹는 약이라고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복용하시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가 보다 하고 이제 먹었는데 그 약을 오래 복용하면 약간 치매에 나중에 영향을 준다는 그런 제가 기사를 보고 좀 많이 신경이 쓰여서 될 수 있으면 끊어보았으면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랬는데 이천십일, 이천, 작년에, 작년 시, 어, 네네.
이천이십 년.
작년 시월에 그 어떤 분이 옆, 집 옆 공원에서 맨발로 가길래 제가 작년 시월요.
작년 시월이 아닌데 이천십구 년 아니고 작년 시월에 어, 일 년, 일 년, 어,
아니요, 작년에. 예, 예. 이제, 이제 일 년 거의 되는데 맨발을 벗어 다, 어, 다니길래 쫓아가서 왜 그 안 다치냐 이렇게 했더니 아, 괜찮다고 별 대답 없이 그냥 가길래 그런가 보다 했는데 그때쯤에서 그, 어, 동아일보인가 기사가 제가 봤어요.
어, 어,
그래가지고 그걸 보면서 이제 부회장님한테 거기 연락처가 있는 것 같고 또 유튜브인가 뭘 보니까 뭐가 나오길래 제가 전화를 드렸어요. 어디 가면서. 그랬더니 어, 대모산을 소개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처음으로 가서 회장님 하는 거 따라하면서 몇 번을 갔거든요. 그리고 시월이니까 어, 한 세 달 하니까 금방 겨울이 와서 어, 너무 춥고 발 시렵게 해서 그만둘까 하는 그런 유혹도 많고 그럴 때마다 카톡방을 보면서 힘을 얻었어요. 막 이렇게 다, 나다, 다 나가니까. 그래서 영하 십육 도 될 때도 정말 양말을 두 개씩 껴 신고 그렇게 다녔는데 사 개월 후에 정기 검진이 있어서 가서 검사를 했더니 어? 어, 세 가지 그게 있더라고요. 검사 그 종류가. 그 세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는 좀 좋아졌는데 한 가지가 정상에 못 들어가 있더라고요. 근데 의사는 하더니 약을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본인이 알아서 하라 그러더라고요.
그게 언제쯤이라고요?
장, 그러니까 올해 일월에.
올해 일월에.
예, 예.
어. 그 그때 겨울에도 맨발로 걸으신 거야.
어, 했죠, 했죠.
어.
그때는 정말 너무 하기 싫었는데 막 그래도 내가 병을 나아볼까 하는 욕심에 했는데 어, 약을 타와가지고 이제 반으로 좀 잘라봤어요. 그리고 반을 복용하다가 일 개월 정도 복용하다가 그 다음에 내가 그래도 한번 끊어보자 해서 일단 끊었는데 좀 많이 불안했어요. 그런 다음부터는 이제 더 기를 쓰고 해서 어, 칠월에 또 육 개월 만에 또 그 검사가 있었는데 육 개월 칠월 칠일인가 있었는데 갔더니 세 가지가 완전 정상 수치에 쏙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의사가 이제 끊고 일 년 이내에 한 번씩 피검사만 해라. 제가 그 전에 검사할 때는 이 초음파도 다 했거든요. 근데 의사가 이제 괜찮은 것 같으니까 끊어라. 그러고 나서부터는 제가 요즘에는 네 시간을 해요. 오전에 두 시간, 오후에 두 시간. <laughs> 그랬더니 수면의 질이 너무 좋아졌어요. 하여튼. 그리고 완전 숙면으로 들어가게 되고, 또 제가 좀 발저림이 심해가지고 잘 때에 그 쥐가 엄청났어요. 자다가 막 어떤 때 너무 아파가지고 잠을 못 잘 정도인데 그게 지금은 하나도 없어졌어요. 그리고 그 갑상선 약을 끊으니까 그게 굉장히 이렇게 사람을 처지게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없어지니까 기운이 많이 생기고 요즘은 뭐 낮잠 같은 건 거의 안 자니고, 그리고 그 약이 탈모를 좀 유발하더라고요. 근데 탈모가 머리 감을 때 보니까 거의 없어졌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아주 잘하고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지금, 어, 우리 그 안윤옥님 옆에서 보니까 얼굴이 너무 깨끗하고 아름다워요. 이 연세에 비해서 결국은, 어, 이 맨발 걷기가 얼마나 좋은 것인가 하는 거를 그냥 그대로 실증하십니다. 근데 이 윤옥님의 뒤에는 외조의 대표 선수가 한 분 계세요. 우리 외조의 대표, 자, 잠깐 오세요. 우리 저 이성우님, 어, 바깥분이 뭐 워낙 그, 이 끌고 저 가셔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그 겨울에 그 추운데도 맨발로 같이 걸으셨어요. 우리 저 바깥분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여, 여기를 보고 말씀하세요. 여기를, 여기를.
그 다들 경험하셨지만은 그 아픈 본인도 힘들죠. 옆에 있는 사람도 힘들어요. 아프다 그러고 또 아파서 움직이지 못할 때 정말 그 어떻게 할 수 없고, 네, 그렇습니다.
음,
근데 정말 아까 그 저희 아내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참 좋은 만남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작년 시월 이일이었습니다. 토요일.
음,
그래서 이제 토요일 날 가서 같이 걷고, 이제 주일 날은 쉬고 월요일 날은 이제 우리 둘이만 가봤어요. 대모산을 갔다가 저는 그때 가면서 대모산 다 사람들이 신발 다 벗고 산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 걸어보니까 신발 벗은 분이 거의 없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서 제가 이제 고비가 지난 겨울이었죠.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 겨울에 에, 둘이서 같이 이제 걸으면서 겨울을 한 고비 넘기고 나니까 좀 자신도 생겼고, 그리고 제가 옆에서 볼 때 분명히 많이 좋아졌어요. 여기 지금도 조금 트러블이 있으면은 바로 밖으로 나가면은 한 오 분만 걸으면 그 트러블이 없어지니까 방법이 생긴 거죠. 전에는 대안이 없었죠. 그래서 아, 우리가 에, 참 육체 체력이 허락하는 한 계속 걸어서 어, 이렇게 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 저 자신도 에, 원래 혈압이 아주 높은 혈압은 아니었지만은 한 백삼십오 정도 주의 단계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 한 달 반 걷고 체크를 해보니까 이제 그 이후로 백십오, 백십팔 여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음.
또 한 가지는 저는 잠을 잘 잤어요. 그 회장님이 이거 하면 참 잠이 잘 온다는데 저는 실감을 안 했는데, 제가 한 이 개월 전에 우연히 그 식사를 하고 잠깐 걸어보고 잠을 잤는데 너무나 꿀잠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저녁에는 그 생각 때문에 저녁에도 또 나 걷습니다. 그래서 거의 이제 일 년이 다 돼가는데, 아, 정말 이렇게 생활 습관이 된다면은 참 도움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던 중에 어제 저도 그저께 회장님께서 아까 말씀하신 어린이 대공원 그 말씀을 하셔가지고 이 오공공이 좀 스페이스가 좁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 회장님 그 기한을 제가 어, 기반으로 해가지고 오공공원에 순환, 에, 흙길을 만들어 달라. 그 자료를 제가 오늘 만들어서 같이 일하시는 분한테 제가 좀 봐달라고 드렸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것이 제안이 올라가면은 여러분께서도 관심을 가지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이 전체 둘레가 제가 걸어보니까 한 이 점 이에서 이 점 삼 킬로미터 됩니다.
아하하.
그리고 오공공 같은 이런 흙산 좋은 데가 드뭅니다. 정말로.
음.
제가 여기 산 지가 삼십오 년 됐는데 제가 이제 흙길이 좋다는 걸 최근에 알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